국짐 논리로 자녀를 공격하는 국짐당을 민주당 전용기 의원이 팩폭으로 아닥을 시켜버리는데요.
정책실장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갭 투자하신 거 없죠?
갭투자 아닙니다.
따님도 전세 살고 있죠.
예.
근데 왜 사실이 아닌 걸로 이렇게 공격을 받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우리 국회가 가족까지는 좀 건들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동의합니다. 저는 가족 문제 건들고 싶지 않으나 대응은 좀 해야 되겠습니다. 뭐 재산 한 270억 갖고 있는 의원들이 서민 청년 운운하는 것처럼 기가 찹니다. 실제로 본인 자녀는 미국의 스키장까지 있는 고급 보딩 스쿨 보내놓고 서민을 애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. 그분들이 애로를 알겠습니까? 그리고 뭐 아들이 20살 되자마자 7억 원을 증여해가지고 뭐 증여세 다 냈다 떵떵거리는데 그 사람들이 정치하고 있으니까 올바른 정책이 나오겠습니까? 그러니까 남 헐뜯는 것밖에 저는 안 한다고 보는 겁니다. 그런 차원에서 정책실에서 흥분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가족 문제까지 거론해서 하는 부분 제가 전반적으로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아닙니다. 제가 뭐 자숙하겠습니다.
김현지 비서관 남편 부르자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는데.
그러면 실장님은 일명 이 정부가 얘기하는 갭 투자로 집을 사셨죠?
아닙니다. 갭투자 아닙니다.
<laughs> 전세 꼈죠?
의원님, 갭투자 아닙니다.
자, 잠깐만요.
제가 중도금 다 치러서 한 겁니다.
따님은 지금 전세 자금 도와주셨든 아니면 따님이 모았든 자기 집을 살 수 있는 그래도
전세입니다. 보유고 아니고요. 전세 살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전세를 살았지 월세가 아니잖아요.
이 뭔 개소리야!